갑자기 인쇄가 안 되고 스캔이 막히는 진짜 이유를 아시나요? 드라이버나 토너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저에게 연락 주시는 분들 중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 문제 때문에 항상 고생하셨는데요. 드라이버를 재설치하고 컴퓨터를 재부팅해도 해결되지 않던 문제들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겪고 계신 인쇄와 스캔 문제의 주범은 바로 아이피 주소입니다. 대부분의 복합기가 기본적으로 유동 아이피, 디에이치씨피 자동 아이피를 사용하고 있어요. 유동 아이피란 네트워크에 접속할 때마다 아이피 주소가 변경되는 방식입니다. 이 때문에 복합기의 아이피가 자주 바뀌어 컴퓨터와의 연결이 끊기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반면 고정 아이피는 항상 같은 아이피 주소를 유지합니다. 복합기의 고정 아이피를 설정하면 컴퓨터가 항상 같은 주소로 복합기를 찾을 수 있어 연결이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합기를 고정 아이피로 설정하고 추가로 컴퓨터에서도 포트를 추가해 해당 아이피를 지정해 줄 거예요. 이렇게 설정하면 인쇄와 스캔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복합기의 고정 아이피를 설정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복합기 화면에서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네트워킹 옵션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 이더넷을 찾아 클릭하시고요. 티씨피 아이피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아이피브이포 설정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수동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아이피 주소를 직접 입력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존에 설정되어 있던 아이피 주소의 마지막 부분만 변경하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기존 아이피가 일칠이 점 삼공 점 일 점 구십일이었다면 마지막 숫자만 바꿔 일칠이 점 삼십 점 일 점 이백으로 설정합니다. 아이피 타임 공유기라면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이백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앞부분은 그대로 두고 마지막 숫자만 이백 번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네트워크 환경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고정 아이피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Subnet mask와 게이트웨이는 보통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주의할 점은 선택한 아이피 주소가 네트워크 내의 다른 기기와 충돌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보통 이백 번을 세팅합니다만 기존에 사용 중인 프린터나 다른 사무기기가 이백 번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면 끝자리 숫자를 백 번 또는 백오십 번처럼 편한 숫자로 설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설정을 저장하고 복합기를 재부팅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복합기의 고정 아이피가 설정됩니다. 다음으로는 컴퓨터에서 복합기로의 연결을 설정할 거예요. 먼저 제어판으로 들어가시고 장치 및 프린터로 이동합니다. 해당 복합기를 클릭하고 프린터 속성을 선택해주세요. 상단의 포트 탭으로 이동해 포트 추가를 클릭합니다. Standard 티씨피 아이피 포트를 선택하고 새 포트를 클릭합니다. 복합기에 설정한 고정 아이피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새로 추가한 포트를 선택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이제 컴퓨터는 항상 같은 아이피 주소로 복합기와 통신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복합기의 인쇄와 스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여러분의 복합기 문제가 잘 해결되었길 바랍니다. 고정 아이피 설정과 컴퓨터 포트 추가만으로도 대부분의 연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번거로운 설정 없이도 복합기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있으신가요? 바로 청년렌탈의 복합기 렌탈 서비스입니다. 렌탈을 이용하시면 설치부터 네트워크 설정까지 모두 세팅해드립니다. 게다가 지속적인 관리와 신속한 문제 해결까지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죠. 복합기 렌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무료로 견적을 받아보실 수도 있습니다. 역시 고정 댓글에 견적 문의 링크를 통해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여러분의 사무실에 가장 어울리는 복합기 렌탈 플랜을 제안해드리겠습니다. 복합기 때문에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우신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시거나 저희 렌탈 서비스를 이용해 맡겨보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